올겨울 꼭 가야 할 대한민국 겨울축제 여행. 여러분은 겨울을 좋아하시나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 오히려 더 선명해지는 감정들. 그리고 겨울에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축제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추위조차 여행의 일부가 되는 대한민국 겨울축제 여행을 한 편의 이야기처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겨울 집에만 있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축제들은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대한민국 대표 겨울 축제들입니다. 첫째로 얼음과 눈의 축제입니다. 강원도 화천에서 열리는 산천어 축제는 대한민국 겨울 축제의 상징입니다. 영하 10도를 넘나드는 날씨 속에서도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얼음 구멍 아래서 산천어가 올라오는 순간 추위는 사라지고 웃음만 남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하나가 되는 시간입니다. 평창 송어 축제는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번잡한 도심을 떠나 하얀 눈 속에서 차분한 겨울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여행지입니다. 다음 겨울 축제로 빛으로 물드는 겨울밤입니다. 태백산 눈축제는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이곳에서는 눈이 예술이 됩니다. 밤이 되면 조명과 어우러진 눈조각은 마치 다른 세상에 온 듯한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차가운 겨울밤 따뜻한 빛으로 채워진 공간. 연인, 가족, 친구 누구와 함께 와도 추억이 되는 장소입니다. 먹거리와 체험. 겨울 축제에서 먹거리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손에 쥔 따뜻한 어묵 하나가 추위를 잊게 만듭니다. 축제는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맛보고 느끼는 여행입니다. 겨울은 춥기만 한 계절이 아닙니다. 겨울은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고 기억을 더 선명하게 남깁니다. 올겨울 따뜻한 방 안에서만 보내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이 순간 겨울 축제로 떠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겨울보다 따뜻합니다. 여러분의 겨울 여행을 응원합니다.